한 유튜버를 중심으로 또 다른 로블록스 채팅 복구 시위가 전개되었습니다. 시위 과정 속에서 오류가 발생하는 등의 문제점과 당혹스러움이 있었지만 끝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에 손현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또 다른 로블록스 시위. 단순히 항의하고 여러 사람이 모여 데모하는 것이 아닌 보스전과 컷신을 통해 창의적인 게임을 만든 모습이 눈에 띕니다. 그러나 해당 시위 도중 오류가 발생하는 일이 빈번히 이루어지면서 보스전과 컷신은 다시 제대로 준비하겠다는 말을 남긴 채 일반 시위로 전개되었습니다. 해당 게임을 운영하고 있는 관리진은 디디라는 이름의 유튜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디디 유튜버는 단상 위로 올라 시위대를 향해 연설과 호응을 이끌어내며 시위를 주도해 나갔습니다. 해당 시위를 조직하게 된 이유를 묻자 인증하려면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그리고 주민등록증 등등에서 하나를 골라 스캔해야 하는 방식이 잘못되었다고 주장하면서 로블록스가 유저의 의견을 듣지 않고 시위대를 밴하는 상황에 시위를 더욱 조직 및 발생시킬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원래 해당 유튜버는 슬랩 배틀이라는 게임을 주제로 활동해온 것으로 보인 가운데 앞서 밝힌 이유들로 시위를 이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KRB NEWS 손현주였습니다.